자, 오늘 메뉴는 자메이카 통다리입니다. 요런 거예요. 제가 저번에 맛있다고 했는데 우리 앨리스 누나가 또 사주셨습니다. 맛있겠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걸로 치자면은 일단은 정말 맛있습니다. 우리 음료금요님께서 초콜릿 스티커 4개 감사합니다. 가격포가 17,500원입니다. 콜라까지 해가지고 19,000원이요. 역시 맛있어. 역시 맛있어. 역시 맛있어. 이 통닭 이름은 자메이카 통다리. 자메이카 통다리라는 BBQ 치킨입니다. BBQ 치킨. 소스는 살짝 그 매콤한 양념 소스. 내가 궁금한 게 여러분 이스탄불 치킨 맛있나요? 나 이스탄불 치킨 안 먹어봐가지고. 뉴욕 속 안심 텐더라는 것도 있네. 메뉴가 근데 되게 소박하네. 너무 비싼 거 인정? 먹어봐. 비싸지만 맛있다. 이스탄불 치킨 먹다가 기프티콘 배달되죠. 네 조각에 2만원. 그래도 맛있잖아.
19,000원이에요, 19,000원. 근데 왜 안경 안 쓰시고 하세요? 나 지금 여기 입에 양치하다가 찔러가지고 상처 나가지고 아프네. 다음에 치즐링 Muk-bang 해줘요. 치즐링 먹었는데. 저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 네, 캠 작업완전입니다. 두 개밖에 없냐고요? 아니, 네 개 있어요, 네 개. 네 개. 진짜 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살짝 지코바 같은 느낌이야. 다리가 사이즈가 얼마나 하면 요만큼이에요. 요만한 거 4개 들어갔어요, 4개. 이 정도면 됐나요? 요만한 사이즈가 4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조만한 사이즈가 4개 들어가 있습니다. 치즐링 뿌링클 뭐가 맛있나요? 나는 개인적으로 치즐링. 근데 여러분들은 뿌링클이 할 수 있겠다. 뭐라고요? 초코맨 뭐라고? 잘생겼다 초코맨, 맛있겠다 초코맨, 먹고 싶다고? 초코 5개 감사합니다. 저를 먹고 싶다고요? 저 사람 뭐죠? 경찰 불렀어요. 뭐지 저 사람? 난 남자들 먹고 싶네. 물론 치킨이. 저희 아빠 아는 사람 중에 경찰이 있대요. 그래? 저기 우리 수원에 할아버지 계시거든요. 경찰이십니다. 네.
하연 누나 안녕. 지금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 먹고 있습니다. 아, 맛있네. 야, 늦나야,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헐크는 뒤졌어요. 그래 말하면 안 되지. 뒤졌다 하면 되나. 매니저가 헐크, 곰누나 강등시켜야 됩니까? 예. 헐크 없습니다. 헐크 진짜 죽었어요. 예. 하늘 날아갔습니다. 전화데이트 고민 상담하는 거 언제 하냐고요? 튀김옷만 있는 것 같아요. 튀김 게 없는데? 튀김에 그걸 모르네. 교촌무는 교촌, 아, 치킨무는 교촌이 제일 맛있다. 인정? 나 거기서 온 것 같은데. <laughs> 저 초코맨님, 불닭볶음면 5개 먹을 때 몇 개부터 슬슬 한 개가 오나요? 3개 반. 이거 5분, 5분. 이거 5분이야, 5분. 예, 5분에 구운 거예요. 가격은 19,000원인데, 맛있어. 진짜, 옛날 학창시절 이제 학교 다닐 때, 급식실에 이거 하나 나왔다. 난리 납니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나온 적 있어요. <laughs> 예. 저 고등학교 때. 뭐가? 얼마냐고? 19,000원. 콜라 큰 거 하나 합쳐서 19,000원. 초코맨님 피부에 비결이 있어요? 내 피부의 비결? 졸라 자세요. 진짜로 자요. 예. 잠을 존나 자요. 트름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면은, 트름을 시원하게 보여주는 순간 시청자들이 시원하게 나가.
치즈링보다 훨씬 맛있어. 내가 느끼한 거 잘 못 먹어요. 예. 치즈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해요. 여러분들 치즈 좋아하시는 분 많을 텐데 제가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쪽이 낫다. 예. 근데 아니 100명 인원수 얘기하지 마세요. 예, 인원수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치즈 진짜 좋아하더라고. 페이스북에 항상 공유되는 것만 보면은 피자 성애자, 치즈 성애자, 이런 식으로 글 많이 올라오더라고. 나 치즈 별로 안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나 느끼한 거 별로 안 좋아해. <coughs> 케이크 좋아하지? 케이크야 뭐. 케이크 많이 못 먹어요. 예. 아, 팬가입 해준다고. 그래, 고맙습니다. 불나기가 짱이라고. 난 매운 거 좋아해가지고 음식을 먹을 때. 난 매운 게 최고야. 음식은 좀 매워야 됩니다. 예, 한국인 그래 먹어야지. 예, 3월달에 팬카입 해주세요. 예, 여유있게 해주세요.
해운대 뻐꾸기가 좋아하냐고? 아니, 몰라. 매운 게 왜 좋냐면, 여러분들 뭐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매운 거 먹으면은 일단 몸에 열이 발산되죠. 땀이 많이 나면은 노폐물이 빠져요. 그러면은 피부도 좋아집니다. 안경 없으니까 심각하다고? 나 이 사진을 자부할 수 있다. 조용히 해라. 알았나? 아! 조용히 해라. 나 이 사진 부심으로서 살았나? 알았어? 어? 남자는 꾸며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남성분들 빨리 꾸미십시오. 꾸미세요. 예. 꾸미셔야 됩니다. 인생 사진이라고? 아. 매운 거 먹으면 스트레스? 24시간 미친 짓 하지 마세요, 이제. <laughs> 예. 근데 매운 거 먹는 건 스트레스가 풀링 아니고 스트레스 쌓여요. 예. 근데 매운 거 먹으면 스트레스 쌓여요. 풀링이 아니고. 짜증나잖아. 혓바닥이 아파. 입술도 아파. 그리고 좀 더 심한 경우에는 얼굴이 찌릿찌릿하면서 얼굴이 전기통한 느낌 나거든요. 진짜 매우면은. 그럼 열받아요. 예. 썰매지 설득하기 감사합니다. 아, 한 조각 남가야겠다. 매운 거는, 아유, 뭐 현기증도 나고 머리도 아프고. 매니저 하려면 지금 매니저 뽑을 필요가 없어. 우리 훌륭한 매니저분들이 있기 때문에.
19,000원 비싸다고요? 근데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로. 예. 치킨 손이라고? 솔직히 귀찮아서. 아, 쉣. 아. 손으로 먹을 거 그냥. 그냥 먹어! 옆에 살만 먹어야겠다. 됐다, 됐다. 네, 이제 가루쿡 안 할 거예요. 콜라 원샷 해달라고? 잘 먹었습니다.